안녕하세요. 송파길맨 장택희 원장입니다. 더 이상 자녀를 낳을 계획이 없는 부부, 이들이 선택할 수 있는 피임법은 아주 많습니다. 콘돔, 피임약 등등 말입니다. 그 중에서도 정관수술이 가장 확실하고 가장 경제적이라는 의견에 반대할 사람은 그리 많지 않을 겁니다. 왜냐하면 정관수술은 한 번만 받아버리면 평생 임신 걱정을 안 해도 되는데 비해 다른 방법들은 번거롭고 부작용이 생길 수 있고 또 피임 효과가 불확실하다는 단점이 있기 때문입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정관수술 받는 것을 차일피일 미루고 있는 남편들이 꽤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제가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아내가 어느 날 덜커덕 원치 않는 임신을 하고 나서야 부랴부랴 정관수술 받으러 오는 남편들을 심심치 않게 보았기 때문입니다. 그런데 남자들은 왜 정관수술 받는 것을 그 숙제하기 싫어하는 어린아이처럼 차일피일 미루는 것일까요? 여기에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. 대부분의 여성들은 남자 산부인과 의사보다 여자 산부인과 의사를 더 선호합니다. 마찬가지 이유로 정관수술 받으려는 남자들은 수술실에 여자 간호사가 들어오지 않을까 이런 걸 걱정을 합니다. 아내가 아닌 다른 여성에게 자신의 비밀스러운 부위를 노출시키는 것을 어떤 남자가 좋아하겠습니까? 남자들이 정관수술 받는 것을 미루는 이유가 또 있는데요. 생각해보면 이게 더 근본적인 이유인 것 같습니다. 다름 아니라 수술 자체에 대한 두려움입니다. 이 수술이 비교적 간단하고 시간도 얼마 걸리지 않는 수술이라는 것을 대부분의 남자들은 잘 알고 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남자들은 수술을 특히 무서워합니다. 무서워서 주사도 못 맞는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. 수술을 두려워한다고 해서 이 사람들이 다 겁쟁이냐 하면 그건 아닙니다. 다른 사람들보다 물을 더 무서워한다고 해서 겁쟁이가 아니듯 이 사람들은 그냥 수술에 대한 두려움이 남들보다 더 큰 것뿐입니다. 또 다른 이유는 프라이버시 문제입니다. 꼭 사회 저명 인사거나 혹은 연예인이 아니어도 자기가 정관수술 받는 것을 좀 비밀로 하고 싶어하는 것, 이런 마음이 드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. 이런 관점에서 본다면 저희 송파길맨은 정관수술에 특화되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저희 송파길맨은 원장인 저를 비롯해서 전 직원이 남자들이기 때문입니다. 게다가 원장인 제가 꼭 필요하다고 판단이 들면 수면 마취로 수술을 하고 있습니다. 잠깐 잠들었다 깨보면 수술이 끝나 있게 되는데 이는 수면 내시경 검사와 똑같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맨정신으로는 도저히 수술을 못 받겠다는 남자들을 위해서 이 방법으로 수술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한 가지 더, 저희는 100% 예약제로 수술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 수술 받으러 와서 다른 사람을 마주칠 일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. 프라이버시가 어느 정도는 보장이 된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여자 간호사가 수술방에 들어오는 게 싫다. 수술 자체가 두렵다. 또 프라이버시 문제. 이런 이유들로 정관수술 받는 것을 차일피일 미루고 있는 남성들이라면 좋은 선택이 되지 않겠습니까?